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고도일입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요즘 또 인기가 좀 있습니다. TVN에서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고 하는 프로에서 여자 주인공이 신경외과 의사죠. 신경외과가 뭐 하는 과인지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신경외과는 뇌신경이라고 그러죠. 뇌도 신경입니다. 두부같이 생겼는데 순두부같이 생겼거든요. 거기서 쭉 척추로 내려온 걸 척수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것도 뼈 안에, 척추 안에 신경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경을 다루는 게 신경외과니까 뇌도 다룰 거고, 척추 목부터 허리 밑에까지 등부터 다 다룰 거고, 또 손발 저림 신경에서 나옵니다. 이걸 말초신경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말초신경도 신경외과에서 다룹니다. 이거 온몸을 다 다루는 거죠. 신경이 가는 곳이면 어디나 다루는 게 신경외과라고 합니다. 근데 신경과는 뭐죠? 또 물어봅니다. 신경과는 이제 똑같은 병을 약물로 치료합니다. 약으로. 예를 들어서 파킨슨이다. 그러면 파킨슨의 약물 치료하는 거는 신경과, 파킨슨을 갖다가 약으로 치료 안 돼서 그 파킨슨 담당하는 뇌를 지져버리는 거는 신경외과. 중풍이 왔습니다. 뇌졸중, 이게 아니면 뇌혈관이 터져서 마비가 이렇게 왔어요. 힘이 없어요. 신경과에서는 진단을 하면서 약물을 씁니다. 피를 말리는 거죠. 근데 그게 너무 많아서, 양이 많아서 수술까지 한번 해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신경외과에서 또 합니다. 요즘은 뇌출혈이 돼도 컴퓨터를 찍어서 그 stereotactic이라 해서 그 딱 3차원적으로 모니터를 해서 거기다 바늘 하나 딱 꽂아서 빼냅니다. 이런 거는 신경외과죠. 또 어떤 경우는 뇌종양, 머리에 혹이 생긴 거죠. 머리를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또 감마나이프라 그래서 레이저라든지 아니면은 방사선이죠. 일종의 방사선, 레이저보다는 이제 방사선 쪽인데, 이런 게 이제 첨단 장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뇌종양을 없애버리는 거를, 그런 거를 또 그 신경외과에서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관심이 많은 척추 질환들, 이런 것들을 뭐 디스크라든지 협착이라든지 이런 수술을 하는 거는 신경외과에서 하고, 또 수술을 하다 보니까 약물 치료도 신경외과에서 합니다. 그래서 척추 질환은 예를 들어서 그 뭐 다발성 경화증이라든지 신경이 이렇게 신경염이 생겨서 자가면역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신경과에서 치료를 합니다. 척추 질환이라도. 그리고 척추염이라든지 이런 거는 하지만, 척추에 균이 들어가서 척추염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그 협착이 구조적으로 좁아져서 또 디스크 신경을 눌러서 이런 경우는 신경외과에서 수술이든 비수술이든 다 신경외과에서 합니다.
디스크를 없애버리는, 또 감압을 시켜주는, 디스크의 부피를 줄여주는 고주파라든지 레이저라든지 내시경이라든지 이런 거 다 신경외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 협착을 넓혀주는 수술이라든지 풍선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심장이 좁아지면 협심증일 때 넓히듯이 척추에서도 관이 좁아지면 풍선으로 이렇게 넓혀주는 것도 신경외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 손이 막 저려요. 알고 봤더니 손목 터널 증후군, 말초신경 질환이죠. 정형외과에서도 하지만 신경외과에서도 신경이다 보니까 이쪽을 수술도 하고 주사요법도 하고 있습니다. 어깨 질환도 어깨가 목이 아파서 이렇게 내려와서 목 디스크에 의한 경우도 많거든요. 이런 경우도 목에다가 주사를 하기도 하고 또 거기다가 뭐 테이핑 요법이라든지 운동요법도 신경외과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수술도 인공관절 바꾸는 것도 신경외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을 졸업하면 의과대학이 4년이거든요. 그 다음에 인턴 1년 때, 그 다음에 이제 레지던트를 4년 합니다. 그리고 또 군의관 3년. 군의관 때도 이제 전문의로서 또 뭐 수술도 하고 군대에서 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다 마치고 나면 다시 대학으로 들어가서 펠로우라 그래서 연구 강사라 그랬죠. 연구 강사. 전문의가 된 다음에 또 한 1, 2년씩 더 합니다. 그리고 <laughs> 또 개업을 하기 위해서는 또 종합병원 같은데 수술을 하기도 하고 남의 병원 밑에도 좀 있어 봐야 되니까 또 한 2, 3년 합니다. 그리고 개업하니까 38. 많이 늙었죠. <laughs> 그래서 저도 그렇게 그 과정을 다 겪었습니다. 이게 이제 그 펠로우 과정도 겪었고 종합병원에서 수술도 많이 했고 이제 이런 게 이제 신경외과 의사의 이제 보통 삶이 되겠죠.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는 주로 이제 뇌 쪽 중에서 뇌종양과 혈관 전문의가 나왔지만 또 기능 전문의도 있고 척추 전문의도 있고 말초신경 전문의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 궁금하신 신경외과 의사들이 뭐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